이거 수학의 정석 실력에 나온 문제거든요. 되게 오래됐어. 한 20년 된 문제 같아요. 평균값 정리를 이런 식으로 활용한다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나왔어. F0은 0, 아니 F0은 1, F5는 5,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F'C가 5분의 4가 되는 C가 0과 5 사이에 존재한다는 걸 보이래요. 그러면 F0은 1이고 F5는 5라 했으니까 구간을 0과 5 사이를 잡으면 되겠다. 자, 평균값 정리를 이런 식으로 쓰면 되거든요. 5 빼기 0분의 F5 빼기 F0. 그럼 5분의 F0은 1이니까 4 나오죠? F'C인 C가 0과 5 사이 존재한다 맞죠? 기역은 맞아요. 다음 니은. 니은은 방금처럼 이 구간을 전체 다 쓰면 안 됩니다. 자, fx랑 y는 x가, y는 x가 나온 이유가 있어. 얘를 써야 할 거 아니야. Y는 x라는 교점을 a라 할게요. 그럼 여기도 뭐가 돼? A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A부터 5라 생각해 줄래? 이렇게. 분모 5-a고 분자도 5-a가 되어서 얼마 돼요? 1이 돼요. 이 구간에 C가 존재하니까 0과 5 사이에도 존재한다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 모순되는 점 없지? 더 넓은 구간에 존재한다고 보이는데 이 좁은 구간에 존재하네? 그럼 전체적으로 존재한다고 보일 수 있지? 그래서 니은 맞아. 디귿. F'x가 1이 되는 점 존재하는지 알아보래. 그러면 아까 기역에서는 F'C가 5분의 4 나왔고 니은에서 1 나왔으니까 우리 구간을 A에서 5로 좀 해볼까? 그래서 5 빼기 A분의 G5 빼기 GA 생각해보자. G5 어떻게 돼요? G5는 FF5죠. F5가 5니까 다시 이 값은 5가 되고요. GA는요. FFA거든. 역시 A고 다시 FA는 FA. 계속해서 똑같은 값 나오거든. 그래서 5 빼기 A분의 5 빼기 A가 얼마요? 1이 된다고. 역시 A랑 5 사이에 존재함으로 0과 5 사이에 존재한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디귿도 맞아. 그니까 기역은 구간을 0과 5 사이로 잡고 니은 디귿은 A랑 5 사이로 잡아서 찾아주면 된다고. 이런 식으로 구간을 좀 더 좁게 해가지고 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가지고 문제 풀어주시라고요. 39번 봅시다.
자, 언제 평균값 정의를 써야 하는지 그게 판단 안 되지 잘. 언제 평균값 정의를 쓰냐면 39번처럼 F랑 F'이 동시에 들어가 있을 때. 이런 식이 보면 무조건 아, 평균값 정의 써야겠구나 생각해줘. 이거 아니면 없어. 아직은 우리가 미분에 대해서 깊숙하게 안 배웠기 때문에요. F랑 F' 같이 있는 식 정리할 때는 평균값의 정의밖에 없어요. 아셨죠? 자, 그래서 야, 본능이 끝내지 않냐? 넘겨야겠구나 생각되지? 그럼 평균값 정의 만들라니까 분모 어떤 식이 필요해? 이거 필요하지? 근데 분모 얼마야 이거 정리하면? 2x지? 그럼 여기 2x 곱해져 있지 않냐? 넘기고 2x를 뭐 하자? 약분하자. 근데 x는 양수니까 2x로 나누어도 부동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이해됨? 그럼 이 식을 이렇게 정리했다는 뜻이네. 그러면 왜 부등호가 있을까? 우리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이 식이 뭐랑 같다 했어? F'C랑 같다 했는데 어떤 임의의 F'C보다 항상 어쩌다 얘가 작다는 얘기지? 즉 F'A는 뭐다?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그 값들 중에서 가장 작은 애라고. 이해돼? 얘가 원래 F'C랑 같은데 항상 F'A랑 A보다 큰 왔다고? 아, 네가 F'X 중에서 최소값을 의미하는구나. 이해돼요? 그래서 미분해주면 그래서 이 식의 최소값 구해주면 돼요. 아, 이거 만족하게 한 A값 구하래요. A가 얼마일 때 최소예요? 1. 여러분 이해되세요? 얼른 지금 정리해볼래 이거?
저 형광펜 쳐져 있는 거 너무 어려운 거예요.
뭐 하는 거야?
A.
알겠어. 아, 이런 거 할 때 여기 안 되지.
그러니까 얘 약분돼야 되는 거.
얘도 머리를 잘 못한다.
그래서 할 수 있어요.
다음 53번 봐봐. 어떤 상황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한번 예를 들어 그려볼게요. Y는 3x 세제곱의 그래프는요. 0에서 3중근을 가지니까 이렇게 3중근을 갖는 형태가 되고요. 양수 A에 대하여 점 A, 0에서의 접선을 그었고 그 다음에 점 0, A. 아이고, 이렇게 접선을 그었는데 둘이 뭔 관계래? 둘이 평행하대요. 뭐 안 평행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접점의 위치를 보세요. 어때요? 같아 달라? 달라. 내가 아까 말했어. 두 개의 접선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는 각각 구한 다음에 비교하자고. 자, 그래서 너부터 해볼게. 네가 1번이야. 자, 여기 있는 접점을요. 저는 m, 3m의 세제곱이라 할게요. 이쪽 접점은 n, 3n 세제곱이라 할게. 그러면 1번의 기울기는 9m제곱이 되니까 1번 식은 y는 9m제곱 x-m 플러스 3m 세제곱이 됩니다. 얘가 뭘 지난다? 0, a, 0을 지난대.
그럼 A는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얘들아? 맞나요? 됐죠? 두 번째. 두 번째 접선 구해봅시다. 네가 2번 접점이 n, 3n제곱이니까 y는 9n제곱 x-n 플러스 3n 세제곱이 됩니다. 요 놈은 0, a를 지난답니다. a는 마이너스 6n 세제곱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식 끌어낼 수 있어? 아, 3분의 2m과 마이너스 6n 세제곱이 같구나. 두 번째, 둘이 평행하다 했어. 그러면 첫 번째 직선의 기울기와 두 번째 직선 기울기가 서로 어째? 같아야 돼. 그럼 9m제곱은 9n제곱이다. 9 떼놓고 뭐라 생각할 수 있어? m제곱은 n제곱이라 할 수 있잖아? 그런데 m과 n이 일치할 수 있냐고. 그건 아니지. 뭐예요? 그러면 n이 뭐랑 같다? 마? m과 같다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식에 대입해주면요. 3분의 2m은 n이 마이너스 n과 같으니까 계산하면은 6m 세제곱. 따라서 a는 3분의 2m과 같다 했잖니? 얼마 남아? 9분의 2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직선이 평행할 때는요. 거의 100%의 문제에서요. 그 접점의 절대값이 같습니다. 하나 접점이 m이면 다른 하나 마이너스 m 이런 형태 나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이런 문제 풀 때는 각각의 접선을 구한 다음에 서로 x계수, y절편 비교해주라고. 알았지? 하나의 식으로 뭐 하려면 안 나와. 이거는 좀 복잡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넘겨볼까요? 57번. 56번은 쉬우니까 넘어간 거고 58번부터는요. 범위가 아니니까 안 하는 거예요. 57번. 자, 가 조건에서 이런 식을 만족하는구나. 나 조건에서 극한값 존재하네. 근데 x에 있는 분모 0되잖아. 분자도 뭐 돼야 돼? 0돼야죠? 그래서 여기 대입해볼까? G2는 8F2 마이너스 7인데 너희들이 같은 값. 그러면 8k 마이너스 7이 k니까 7k는 7다. k는 얼마다? 1이다. 아, 너희 1 나온다. 제가 한 말 다 이해되셨어요? 자, 두 번째, 이게 1단계, 2단계 쪽이 썩게 넓으니까. 자, 저 극한식을 변형할 줄 알아야 하거든?
수투는 두 개를 네 개로 늘리는 작업 많이 한다 했어. Fx 빼기 f2를 써줄래 얘들아? 빼기 gx는요. 앞에 마이너스 빼놓고 이렇게 써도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는 f2를 뺐고 여기서 g2를 뭐 했니? 빼기 빼기니까 더했잖아. 어차피 f2, g는 1로 같은데 한 번은 뺐고 한 번은 더했으니까 처음 식과 변함이 없게 되네요. 이해됐어? 이게 뭐요? F'2고 쟤는 뭐요? G'이지? 그럼 이제 가식을 미분해. G'x는 앞에 미분 3x제곱 곱하기 fx 더하기 앞에 그대로 뒤에 미분. 그럼 가 미분한 다음에 뭐 넣어줘? 2 넣어줘. 그럼 둘이 연립해서 f'2와 g'2 구할 수 있죠? 뭘 구하라 했어 문제에서는? 곡선 y는 gx에 이 점에서 접방 구하라 했거든. 뭘 찾아야 돼? g'2 찾고 아까 2,1 지난다 했으니까 둘이 연립해서 g'2만 찾아주면 돼. 이 흐름이 이해되냐고요? F2, G 구하고 이제 prime으로 식 잡아준 거. 그래서 다 해버릴게요. 몇 번이냐면 이제 61, 2만 하면 되거든 얘들아. 약간 세워진 놈이 F고 눕혀진 놈이 G야. 서로 역함수 관계래. 자, G. X가 3일 때 Y 얼마일까? Fx랑 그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었죠? 자, fx가 언제 함수값을 3으로 가죠? 그치. 그래서 여기 얼마? 어디가 저기 이 정도 1이냐? 애매하네, 또. 그래서 1,3을 지나고 기울기 어떻게 돼요? f'1이 얼마예요, 여러분? 3이죠? 그럼 g'1은 얼마일까? 아, g'3은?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요. 역수 관계가 되거든요. 아, 그림이 애매하다. 나 다시 그릴게, 이쪽에. 이쯤이 a, b라 할게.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린다면은 가로가 A고 세로가 B거든? 예를 들어서 이때 접선의 f'A가 3이라 해봐. 근데 이 기울기는 뭐분의 뭐요? 밑변 A분의 높이 B요. 근데 역함수는 이렇게 y는 x 대칭이잖아. 여기가 B, A가 되고요. 이 길이가 A, 이 길이가 B잖니? 즉 f'B는 B란 점에서 미분 계수는 뭐분의 뭐랑 같다? B분의 A. 그럼 둘이 뭔 관계? A분의 B, B분의 A 역수관계죠? 그래서 역함수 관계 있으면요, 기울기 곱이 1이에요. 내가 지금 여기 점의 위치가 애매해가지고 다시 잡았어. 지금 이해돼? A, B일 때 기울기 A분의 B랑 같잖아. 근데 역함수니까 XY 위치가 뒤집히니까 B분의 A가 돼가지고 얘 기울기가 3이면 이쪽 기울기는 3분의 1이라고. 그럼 기울기 3분의 1이고 어떤 점을 지나? 3,1을 지나니까 그냥 y는 3분의 1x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것도 미적분 내용인데요. 이렇게 적용하면 이해할 만하죠. 역함수 y는 x 대칭이면은 기울기 곱이 1입니다. 적어놔. 적어놓으라고. 두 함수가 y는 x 대칭이면 기울기의 곱이 1이다. 다음 62번 봅시다. 좌표 평면에서 3차 함수와 한 점 t에 대하여 이 t, ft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p라 할 때 원점에서 p까지 거리를 gt라 한답니다. 여기는 뭘 많이 놓치냐면은 거리는 어떻게 표현된다? 절대값을 쓴 형태로 표현돼요. 다음을 구하래요. 그럼 제일 먼저 할 게 뭐야? 접선이 y축과 만난 점이라 했으니까 접선부터 찾아야 돼. 자, t, ft라면 접점은 t, t 세제곱, at제곱, bt. 그다음 기울기는 3t제곱 플러스 2at 플러스 b가 돼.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얘가 y축과 만난 점이라 했으니까 x에 0 넣어주면 되거든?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 2t 세제곱 마이너스 at제곱 됐어. 여러분, 이거 그릴 수 있을까요? 원점에서 얘까지 거리는요? 얘들아, 원점에서 얘까지 거리 얼마야? 4지? 어떻게 계산하면 돼? y좌표끼리 빼면 돼? 얘도 뭐야? y좌표끼리 빼면 돼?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몰라. 그러니까 뭐 해줘야 돼? 절대값 붙여줘야 돼. 내가 오늘 처음에 얘기했는데 3차함수가 절대값을 쓰고 있단 말은요. 아, 이거 좀 다르구나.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마이너스 t제곱 2t 플러스 a 되죠? 조금만 힘내요. 거의 다 했어요. 0하고 예를 들어 마이너스 2분의 a가 있다 해볼게요. 0이 무슨 근? 중근. 그래서 이 점을 지나면 되거든? 근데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을 아니야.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뭐야? 끝이 아래를 향하게 그려주면 되거든? 절대값 씌우니까 뭐가 됐어? 이 아래 있는 부분이 위로 슉 올라오지. 그럼 미분 가능해 안 해? 안 해. 미분 가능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야 한다 했어? 무슨 근을 가져야 한다? 3중근. 따라서 이거 얼마다? A는 0. 여기 0에서 3중근을 가져야 한다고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돼. A 0이요? 그럼 fx는 x세제곱 더하기 bx가 되고 f1이 1에 1 넣어주면 2 나와니까 b는 얼마예요? 1. AB 알아왔으니까 이거 계산하면 되죠? 여러분 이해하셨어요?